네, 안녕하세요. 무슨 마샤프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 방금 피니온을 자 엠 원 십육 티, 자 십삼 티에서 십삼 티 십육 티로 바꿨습니다. 자, 강화 피니온으로. 근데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, 여러분들 보세요. 와, 와우. 더 빨랐어요. 확실히 빨라요. 오, 타이어 터질 것 같은데? 야, 타이어 터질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실시간 방송으로 이거 조립하는 과정도 나올 겁니다. 십일 교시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열한 시, 아, 십일 교시. 와, 장난 아닌데 이거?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보세요. 피니온, 피니온 이거 교체 각이다. 교체 각. 와, 일, 그러니까 엠 원 다시 슬러, 엠 원 슬래시 십육, 일, 십육 엠엠, 십육 티, 십육 티, 예. 십육 티, 십육 티. 아, 좋습니다. 십육 티, 십육 티. 지금 바로 십육 티, 십육 티 검색하세요. 오케이. 장난 아니에요, 여러분. 오, 깜짝 놀랐어. 더 빨라. 안 그래도 빠른데 더 빨라요. 야, 이십만, 이십만 원대 이런 거 봤습니까? <laughs> 이십만 원대? 예, 맘만 먹으면 이십만 원대 초반에, 극초반. 와, 타이 터질 것 같아요. 이야, 대박입니다. 요. 한번 굴리고 싶네요. 오케이.